고관절 통증에 좋은 다리꼬아 고관절 교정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.
자, 이번에는 고관절이 안 좋을 때 고관절하고 골반을 같이 교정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. 다리를 네, 접어서 네, 틀어서 네, 이렇게 해가서 이렇게 해서 주리를 틀어라.
우와, 우와, 아파요.
<laughs> 어떠세요? 네, 고관절 쪽에 당기나 보세요.
아파요.
네, 당기죠?
땡겨, 예.
네, 위로다가 더 밀어서 쭉.
아우, 많이 땡겨.
네, 많이 당기죠? 네, 반대 접어서. 자, 자, 주리를 틀겠습니다. 자, 자!
우와, 어, 땡기네.
자. <laughs> 당기시죠?
아, 아.
예, 자, 그래서 여기 고관절 쪽에 더 당기게 하려면, 자, 이렇게 해서 쭉, 예, 주리를 틀어라.
어, 우와, 땡기네.
으차! 예, 자, 더 하겠습니다. 으차!
많이 땡기네.
많이 당기죠?
아,
예, 골반 교정과 이 고관절. 으차!
우와.
예, 자, 이렇게 해서, 예, 해주시고, 한번 힘 빼시고, 힘 빼시고, 예, 힘 빼시고, 힘 빼시고, 예, 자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체형교정지도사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. 건강상담 교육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.